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의리로 유명한 배우 김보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김보성은 연예계에서 의리를 강조하며 특유의 허세로 웃음을 주어왔지만 그는 진정한 의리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뭐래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훌륭한 의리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인류를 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리야말로 이 세상 최고의 의리 아닌가요? 김보성은 의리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김보성은 천구백팔십구 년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에서 첫 주연을 맡아 백상예술대상 남자 신인상을 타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김민종을 제치고 주연 자리를 꿰찬 그는 구십 년대 초반까지 청춘 영화의 주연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달콤한 스파이, 클레멘타인, 깡패 수업, 보스 상륙작전, 울랄라 시스터즈, 투캅스 등에 출연해 인기를 쌓았습니다. 화려한 배우 생활이었지만 그의 삶에는 진정한 행복은 없었습니다. 매일 의리를 외치면서도 술에 쩔어 살았습니다. 주식에 손을 대며 이십억이 넘는 대부분의 재산을 날려 심각한 생활고를 겪었습니다. 괴로울 때마다 술을 더 찾게 되었고 술독에 빠져 삶의 의미마저 잃을 정도였습니다. 당시의 생활을 김보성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술을 안 마시면 외롭고 우울한 상태까지 갔어요. 거의 중독 수준이었지요. 가장으로서 정신을 차려야 한다고 생각할 때였어요. 알코올의 유혹에 벗어나려 절에 들어가 선무도를 할까, 단식원에 들어갈까 하는 생각까지 했어요. 그러던 김보성에게 배우 김사랑이 교회로 이끌었습니다. 김보성은 자신의 성격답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서 끝장을 보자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면서 매일같이 성민 수양관에 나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간의 서름과 상처를 기도로 쏘아냈고 세상에 대한 불평은 어느새 찬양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맨 앞자리에 앉아 있다가 기도하면서 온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주여를 외치는데 뒤로 벌러덩 넘어진 것입니다. 힘으로 하면 절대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자신이 말 그대로 나가 떨어졌습니다. 몸은 불덩이처럼 뜨거워졌고 입에는 방언이 튀어나왔습니다.
김보성은 그 순간 무릎을 꿇고 모든 죄를 고백하고 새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성령 체험을 한 후 땀이 범벅이 될 때까지 기도하고 시간만 나면 교회로 갔습니다. 이후 김보성은 또다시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아내의 갑상선을 치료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저를 완전히 버리오니 하나님의 도구로 써주세요 라고 기도했더니 방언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좋아하던 술도 단박에 끊었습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늘 술에 쩔어 있었던 그는 하나님의 품 안에 살아가니 하루하루가 절로 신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즐겨 암송하는 성경 구절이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김보성은 하나님을 만나고서 시각장애인과 기아 아동을 돕고 사회의 약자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수입이 모자라면 은행에서 대출까지 받아서 기부했습니다. 김보성은 하나님을 만나고서 각종 방송과 씨에프에서 의리로 인기를 얻으면서 제이의 전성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김보성은 과거에는 크리스천을 보면 저렇게 살면 재밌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젠 어떻게 옛날에 그렇게 살았을까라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김보성은 하나님을 만나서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찾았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